회장님, 회장님, 저희 어디로 가요?
아, <laughs> 너무 당황해서 말이 안 나와. 일단은 직진.
아, 우리 이따이가
홍대 어디로 가요? 홍대.
아, 홍대요?
<laughs> 뭐 먹으러 갈 건데?
술!
술! 지금 좌표를 찍고 가고 있는 거야?
아니요, 그냥 가다가
그냥 가다가 괜찮은 데 있으면 이자카야 고르는 기준이 뭐야?
어. 저는 일단은 어. 조명이 예쁜 곳.
조명이 예쁜 곳.
그래야 셀카 찍을 때 잘 나오거든요.
사진을 찍어야 된다.
맞아요. 그 삐끼 없는데.
삐끼 없는데.
아, 그래, 삐끼 없는데.
아니, 이자카야에 삐끼가 어딨어요?
있죠?
이자카야에 삐끼가 있어?
아, 술 안 마셔보면 티난다.
오케이, 가자. 가자.
근데 저는 이미지가 원래 요조숙녀거든요.
<laughs> 요조숙녀 뜻을 모르는 것 같은데.
엄청 어이없는 표정.
저기요.
어.
요조숙녀.
요조숙녀.
아, 일본 일본 그거.
단독샷.
약간 근데 뭔가 뮤직비디오 같지 않아? 약간.
What's your E T A?
What's your E T A?
진짜 뮤직비디오처럼 노래 부르면서 걸어가는 거지 이러면서.
What's your E T A? What's your E T A?
지금 너희들 머리 때문에 누가 보면 아이돌이나 댄스
아, 지하 아이돌.
아, 나는
<laughs> 지하 아이돌.
우리 지금 지하 아이돌이.
よろしくお願いします。
よろしくお願いします。今日はね、日本であ、梅田来ました。
梅来ました。
チーム名は何ですか？チーム名は。
あ、チーム名。
うん。
ウルトラファクトリー。ウルトラファクトリー。兄弟の中でウルトラファクトリーっていう地下アイドル
やってます。
アイドル。
アイドル。
ウルトラファクトリー。
간판, 한국어 간판. 어디 어디? 네, 하이볼이 백오십 엔이고 엄청 싼데요.
일본 이자카야 탐방.
그, 다 한국어밖에 없는데요.
カリカリ豚チヂミ一つと。
あ、すみません。忘れてました。キューアールからお願いします。
ああ、すみません。
はい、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あ、キューアール、キューアールコードで해야 돼. 어.
아이, 구시대적.
나름 나름 엠지인데. 에어팟을 껴야 능률이 올라갑니다.
와, 김치 오랜만.
스키다시로 김치가 나오네. 여긴 한국 술집이라서 그런가?
어. 이거 오토시보노네.
어.
스키다시가 아니라.
자리 자리 있어, 자리 있어.
어.
아, 그러니까 우리 지금 뭐 시켰는지 말해줄게. 집중, 집중, 집중.
자.
순두부 두 개, 그리고 찌짐이 두 개, 콘치즈 두 개. 끝.
음.
너도 부산이야?
네.
너 부산이야?
아니요.
우리 우리 학교의 자랑, 우리 학교의 자랑. 우리 다 교토예술대학이잖아. 교토예술대학의 자랑을 한 명씩 알려달라고.
나 알려줄 수 있어.
오케이, 너부터 하자. 이렇게 이렇게 갈게.
아, 잠깐 생각 좀 해야 되겠는데.
교토예술대학의 장점.
고양이가 많아요.
고양이가 많아요.
그래서 너무 귀여워. 아, 심지어 고양이를 위한 집도 있고 계단도 있고 고양이 밥 주는 활동도 있을 정도로.
사진, 사진 찍는 것도 있고.
음, 음. 근데 근데 궁금한 게 있어요. 궁금한 게 있어요. 이렇게 원래 가까이 찍는 거예요? <laughs> 원래 이렇게 가까이. 아, 어 광고 진짜.
빨리 넘겨 넘겨 넘겨.
나는
맨 밑에 없는 줄 알았어.
나는 배고파.
나는 얼짱. 이게 진짜 부끄럽다.
이게 밈이야 또?
아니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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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적혀 있어요. 밈인 줄 알고.
야, 나, 내가 요즘 밈에 민감하다고.
아 진짜. 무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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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무치. 우리 학교에 자랑 여기서 끊겼어요.
잠깐만 잠깐만. 음식 먼저 찍고.
이거
이게 부타 치즈미, 이게 해수, 카이센 치즈미입니다.
나는 이 브이로그를 편집할 자신이 없다 지금.
썸네일에다가 다는 거죠. 의식의 흐름 브이로그. 우메다 의식의 흐름 브이로그.
요즘 엠지의 어, 이자카야 찾는 법.
의식의 흐름 브이로그 이런 느낌.
교토예술대학 신입생 체험. 체험 중.
이타다키마스.
신입 따라와. <laughs> 아니 내가 레오제이를 많이 봐서 그래. 신입 따라와 따라와 가자 가자. <laughs> 레오제이 감사해요. 많이 배웠어요.
뭐? 뭐?
레오제이
주시더라고.
자, 물잔.
먹고 배고파.
술이 안 왔어.
하나.
나만 나만 술이 안 왔어.
아우, 회장님이 건배사해야지.
아 요즘 밈이 뭐였더라. <laughs> 잠깐만.
어이 어이.
빵빵아. 억지요.
어, 귀여워. 아 이게 요즘 요즘식 짠이야.
아니, 아니, 좀 갑자기 빵빵하다.
그러니까 영차 하려고 그랬는데.
영차를
영차는 뭐야?
영.
빵빵아 억지야. 영.
좋았어.
영차.
다시 할까?
다시 하자 다시 하자.
빵빵아.
억지야. 좋았어.
영차.
귀여워. 우리 막내 귀엽지?
엄마한테 자랑할게요.
김겸 선배님을 드디어 뵀습니다라고.
소감이 어떠십니까?
아 감격스럽네요. 아니요.
이거 이거 그 알식 편집 해주셔야 돼요.
자, 드디어 만나셨는데 어떻습니까?
네, 네. 아 감격스럽네요. 유튜브에서만 뵈던 분을 제가 이렇게 <laughs> 엄마한테 자랑할 거예요.
밀키스예요?
어, 밀키스.
어, 찔레.
진짜
어?
찔레다.
밀키스 시켰다고 찌질의 소리 들어.
드디어 또.
에이 좋아졌네.
바로 여기 너무 엠지다.
야, 요즘 밈을 모르면 진짜 뭐 아무것도 못하겠어.
그냥 웃고 있으면 돼요. 깜빠이.
아니 카메라가 흔들어야 되는 거 아니야?
오빠 이거 안 찍어도 돼요?
뭘?
이거 우리 안 먹고 있었는데 이걸로.
아 쏘리. 근데 이거 편집 어떻게 해?
아 근데 열심히 찍게요.
주먹만 해요.
오! 리얼 주먹이다.
맞으면 골로 갈 것 같아.
이게 순두부찌개가 얼마지?
이거 칠천칠백 원.
칠천칠백 원?
조금 비싼데?
아 그 지금 약간 화가 나신 상태인가?
아니요, 하하하하.
이게 뜰 수 있는 국자 같은 거 수저 새 거가 있어. 아니, 딱 가르, 가르는 거 찍어야지.
어 뭐야? 달걀?
반숙 반숙.
아니.
아니.
딱딱해요. 야, 입으로 온다.
여러분은 지금 교토예술대학
교토예요? 교토 아니야?
<laughs> 교토예술대학 회식 자리를 보고 계십니다.
빨리 그 여기 해줘요.
어.
저 자랑할 거 있어요.
아, 다시 가자 그러면 다시 가자. 한마디다. 짧게.
다시 가요?
고.
아 어떡해.
한마디.
고양이가 귀여워요.
<laughs> 뭔데 이게?
이거 저희 학교 댄스 동아리입니다.
댄스 동아리. 댄스팀 이름이 뭔데?
뮤즈입니다.
그거는 한국인만 들어가 있는 거야?
아니요, 한국인은 저밖에 없고요. 다 일본인이에요.
일본인들이랑 오, 학교에서 하는 거야?
네.
오.
울트라 팩토리가 있습니다.
이거 이거 맞지 맞지.
맞지.
근데 울트라 팩토리가 뭔지 설명을 해줘.
울트라 팩토리는 우리 학교에서 사용할 수 있는 공용 공방인데 이제 거기서 대형 조형물 이런 거 만들 수 있어요.
아니 울트라 팩토리 우리 학교 걸그룹 이름 아니었나?
<laughs> 여기 메인 보컬
울트라 팩토리. 뭐였지?
울트라 팩토리.
그 학교에 계단이 많아서 다이어트가 돼요.
어. 어. 확실해?
<laughs> 그...
<laughs> 확실해? 나는 나는 그 효과를 본 적이 없는 것 같은데. 이거는 관점을 돌려가기 한 거 아니야? <laughs> 계단이 많다고.
없어요.
계단밖에 없어요.
다이어트가 돼요.
다이어트가 돼요.
우리 학교에는 이런 이런 네부타 만드는 프로젝트가 있어요.
네부타 프로젝트.
실제로 만들어서 그 축제에 직접 자기가 운반해서 그 축제에 참여할 수 있어요.
아.
그런 사회 교류 프로젝트가 있다.
음.
이게 자랑이지.
저는요 학교 전망대.
아 인정 인정.
올라 올라가는데 좀 힘들 수 있는데 아주 인생샷 인생샷
아,
우리 학교 옥상?
인생샷 진짜 잘 찍을 수 있거든요.
이게 진짜 인정.
응.
우리 학교 옥상 말하는 거야?
응. 아 근데 진짜 잘 나와요.
농원. 아 농원.
농업 수업?
농원.
농원 뭐 키우는 거 말하는 거잖아.
아 집에 막 이따시만한 배추 들고 가고 그랬어. 고추도 거기 있어가지고 고추 필요할 때 조금 따서.
아니 막 내 친구들은.
저희는 여기까지로 마무리하고 <laughs> 저희는 울트라 팩토리. 다음에 봐요.
이게 표정 봐.
우리 학교 자랑들 점점 늘어나고 있는데.